예, 후회가 없다, 미련이 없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핵심은 지혜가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읽을 때에도 제대로 읽는 것이 뭐냐? 예수님이 하신 현상들을 중심으로 믿으면은, 기적을 중심으로 믿으면 있다가도 없고 있다가도 없고 up and down, 냄비 신앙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랬죠. 예수님이 병 고쳤다, 뭐 오병이어 기적으로 먹을 걸 주셨다, 뭐 귀신을 쫓아냈다. 그러면은 있을 땐 뜨거워지고 없을 땐 차가워지고, 그거는 사실 믿음으로 가는 어떤 여정 가운데 하나인 것인데 현상에 뿌리를 둔 신앙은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성품에 근거를 둔 신앙이 돼야 돼요. 헨리 마틴 얘기 같이 예수님이 누구냐 하잖아요. 예수님이 누구냐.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가이사랴 빌립보 대화가 복음서 양쪽을 나누는 거라 그랬죠. 그 이전까지가 마지막 일주일 사이, 그 나머지가 복음서 반. 그때부터 터닝 포인트라니까요. 십자가를 향해서 내려가는 길. 그런 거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굽니까? 물었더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스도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란 거죠. 그러니까 주님은 구원자이시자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구약에서도 배웠죠. 우리 출애굽기 34장 6절에 보니까 하나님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스스로를 묘사하잖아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그 앞에 있는 네 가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는 것은 헤세드, 인자로 묶을 수 있다 그랬죠. 사랑을 묶을 수 있고, 진실, 에메트, 그리고 앞부분에 나오는 거룩. 그래서 하나님 성품을 세 가지로 설명했잖아요. 카도시, 거룩하신 분, 혼잡되지 않는다. 그리고 헤세드, 사랑, unfailing love, 결국은 붙드시는 분, 성실, faithful, 그 에메트. 하나님 성품에서 시작된다 그러면은 뭐 흔들림이 없다 얘기하지 않습니까? 오늘 지혜가 뭐냐 그럴 때도 지혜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단순하게 단순 지혜 뭐 이런 게 아니고 인격이라는 거예요. 인격. 지혜는 인격자인 예수님이다. 특별히 오늘 선명하게 강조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시다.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그거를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27절부터 31절까지 내용인데 여기 또 하나 강조되는 게 뭐냐면 27절 뒤에 보면 내가 거기 있었고, 그리고 또 30절에 보니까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이런 게 나오죠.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모세 처음 만났을 때 모세가 출애굽기 3장에서요. 하나님 이름이 뭡니까? 물었더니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죠? 백성들이 물어보면 스스로 있는 자라 그래라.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영어 번역은 이렇게 돼 있어요. I am who I am. 그러니까 이건 사실 뭐 말을 멋있게 한 거지. 그래서 한자를 난 자존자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그냥 한국말로 하면 나야 그거예요. 나는 나야. 그래서 하나님 이름이 뭐예요? 영어로 하면 I am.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임을 보여줄 때 뭐예요? 내니 두려워 말라. 그게 뭐예요? 내니라는 게 그냥 나니까 우리 한국말에 그런 게 있죠. 문 물어보면 나야 그러잖아요. 이게 되게 교만한 얘기인데 내가 하나님이라는 뜻인데 하나님 이름이거든요. 나야. 서양에서는 그런 말 없는데 그죠? 우리는 나야 그런다고. 참 이상한 민족이에요. 하나님이 이름이 나야예요. 나야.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7가지 나는 무엇 무엇이다 게 나오죠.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나는. 그게 I am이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거기서 자음에다가 아도나이라는 그 모음을 갖다 붙여가지고 말한 게 여호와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은 어떻게 발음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진짜 발음은 추정하건대 뭐 야훼일 가능성이 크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모르죠 뭔지. 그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이름은 뭐냐면 나예요, 나. 그 미국 애들은 I am who I am 약어로 나다 그런 거죠. 나다. 나의 나됨. 그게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만나면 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창조할 때 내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세상 창조했다. 그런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이다. 그죠? 지혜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다. 뭐 아침이니까 요 정도 설명하면 되겠네요. 27절부터 31절까지 그 내용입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혜시고 지혜인 예수님이 창조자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걸 놔두겠어요? 마귀가? 마귀가 이거를 막 공격하겠죠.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 창조주 되심을 막 공격하는 거라고요. 그 뭐라고 공격했어요? 그냥 단순 지혜야. 우리 식으로 하면 잠언을 어떻게 읽죠? 일종의 처세술이야. 그냥 인생에서 잘 살기 위한 도구야. 뭐 이 정도로만 읽는다고요. 뭐 그렇게 해도 유익은 있겠죠. 그렇지만 그건 뭐예요? 도덕적인 유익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래서 마귀는 계속해서 이 지혜이신 예수님, 창조주신 예수님을 피조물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피조물. 그래서 인간은, 예수님은 인간일 뿐이지 하나님 아니다. 이 근거 구절이 여기 하고요. 골로새서 1장 보니까 먼저 나신 자다 그렇게 표현이 나오거든. 골로새 1장에. 두 개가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고 인간일 뿐이다라고 공격하는 아리우스파의 대표적인 근거 구절이라고. 그래서 first born. 그 왜 그렇게 표현했는지를 알아야죠. 왜 인간임을 거기서 강조하죠?
예수님이 인간이 되셔야 죽을 수 있잖아요, 우리 대신에. 그러니까 십자가 때문에 인간이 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지만 인간의 몸을 입어가지고 죽기까지 복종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십자가를 지셔서 우리를 구원할 수 있게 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신비죠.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 어떻게 되느냐 모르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데 그게 믿음의 내용이라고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이 되어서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 그를 바라보고 믿으면 우리가 예수님같이 되고 구원받는다. 그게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부인하는 거는 이걸 다 부인해버린 거죠. 그게 4세기 때 알렉산드리아, 지금이야 뭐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도서관이 거기 있었고요. 모든 석학들이, 로마는 그때 좀 촌스러운 곳이었고요. 알렉산드리아 여기는 가장 지성들이 많이 모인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머리 팡팡 팽팽 도는 사람들이죠. 이성이 작동하는 게 우리 뇌 속에 있는 해마라 그러잖아요. 해마. 해마를 움직이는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 거예요. 이 감정과 감동과 신앙이 움직이는 게 이제 편도체라 그러잖아요. 뭐 전두엽, 후두엽 해가지고. 근데 그런 신앙적인 요소가 아니라 그냥 머리만 도는 거예요. 해마에 이성만 때려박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이 알렉산드리아였는데 알렉산드리아의 아리우스. 그가 이 구절을 가지고 여기 봐라. 내가 가졌나니 22절. 그죠? 또 그 다음에 내가 이미 났으며, 내가 이미 났으며 이런 거 보니까 예수님은 예수님이라 인정을 해요. 지혜가 예수님이라는 거. 예수님이 인간일 뿐이지. 그리고 이 천지창조 전에 먼저 지음받은 피조물이래. 그걸 선재설이라 그러는데 뭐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막 떠들어댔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공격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아타나시우스가 이제 반대편인데 아니다. 하나님 100% 하나님이시고 100% 인간이 되셨다. 그러니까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1절까지 나오는 그 말씀을 근거로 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자 인간인 우리 구원을 위해서 오신 분이다. 그걸 강조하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근거 구절을 가지고 이거를 제가 고린도후서 3장 6절에도 말씀을 했죠. 율법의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했다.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고 영은 살리는 것이다. 그러니까 율법 조문이 뭡니까? Written law가 뭐예요? 그게 눈에 보이는 대로 그대로. 영적이란 게 뭐라 그랬어요? 살리는 건데 끝을 보는 거. 잘 보세요. 예수님은 왜 이렇게 인간적인 것으로 묘사를 했죠? 왜 이렇게 비참한 인간으로 묘사를 했죠? 이유가 뭐예요? 목적이 십자가를 달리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유를 알아야죠. 왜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어요? 말도 안 되잖아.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이 될 수 있어? 영적으로 해석이 되는 거죠. 그렇게 묘사하는 이유가 뭐예요? 마지막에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 그래서 마지막에 다시 하늘에 올라가서 하나님 영광 받으셨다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빌립보서 3장 11절, 10절, 11절에 보면은. 그러니까 이 내용들을 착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이거 오해하는 구절인데 22절부터 26절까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 조화이시자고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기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돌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였을 때라.
그러니까 창조주보다 낮게 표현된 이유가 뭐냐면은 십자가에 달리는 구세주로 오시기 위해서 그런 거다. 근데 이걸 갖다가 그냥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서 봐라, 이거 뭐 문자 들어보니까 예수님 피조물 아니냐, 이렇게 접근한다는 거예요. 이런 거의 극단이 누구예요? 극단이 여호와의 증인. 여호와만 하나님이고 인간은 아니다. 그런 거예요. 여호와의 증인. 여호와의 증인들 요즘에는 별로 안 설치는데 신천지가 더 설치해서 그러는데, 제가 어렸을 때 여호와의 증인 되게 많은데 여호와의 증인들이 맨날 듣고 나오는 말씀 골로새서 1장, 뭐 잠언 8장 22절 이하. 우리가 질문하면 대답 못할 것들이 있거든. 쫙 들고 나오는 거. 난 또 수련회 가서 맨날 이런 것만 공부했네. 뭐 이렇게 대답하는 거. 공부 열심히 했는데 여호와의 증인 나한테 안 왔어, 한 명도. 그래서 쓸데없는 공부를 했는데 하여튼 간에 그래요. 이런 예수님이 인간이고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이단 중에 이단이 뭐예요? 이슬람이에요. 이슬람은 기독교 이단이나 마찬가지라고. 예수는 선지자의 하나일 뿐이다. 거기도 예수님 공부해요. 구약도 공부하고. 근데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삼위일체를 부인하는 거예요. 예수님 부인한다는 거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자꾸만 등급을 나누려고 그래. 등급을. 우리 가운데도 삼위일체는 이해는 안 되는 내용이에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성경이 선언하는 대로 이렇게 듣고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 삼위일체는 설명하는 그 순간에 다 이단돼. 여러분들 삼위일체를 설명한다고 그 어줍지 않은 그 선생님들 막 이렇게 설명을 하지. 이걸 양태론적인 설명이라 그러는데, 야, 물을 봐라. H2O 물을 봐라. 물이 상온에서는 물이지만 이게 영하로 가면은 얼음이 되고 이게 뜨거워지면 수증기가 되는 거다. 하나님도 그래. 어떤 때는 성부 하나님으로 나타나고, 어떤 때는 성자 예수님으로 나타나고, 어떤 때는 성령 하나님으로 나타나. 아, 기가 막힌 설명이야 라고 하면은 양태론자의 그 이단이야, 그 이단. 그래가지고 교회에서 다 쫓겨났던 사람들이야. 그거 아니에요. 또 이렇게 설명할 때도 있죠. 뭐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설명하대. 뭐 나는 똑같은 인물이지만 교회에서는 목사고 집에 가면은 아버지고 버스 타면 아저씨야. 그것도 양태론이에요, 양태론. 또 여기 싫어가지고 아니다, 성부, 성자, 성령은 완전히 다른 거다. 그건 삼신론이에요. 그것도 아니에요. 삼위로 계시되 하나예요. 이 설명이 돼요, 이게? 그냥 믿는 거예요, 그죠? 삼위로 계신데 하나가 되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 삼위일체는 삼위일체 원리가 우리 품성에 있는 거거든. 자기를 주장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상대를 높여줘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예수님을 높여줘요. 예수님께 모든 게 다 달린 것 같이. 성령께서는 자기가 자기 일을 하지 않고 예수님을 증거하고요. 예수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은 또 성령 의지하라 그러고.
대표적인 몇 개만 들어본다 그러면 사도행전 1장 8절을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뭐라고 나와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뭐 쭉 나오다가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임하면 원래 우리 같으면 뭐라고 해야 돼요? 성령을 증거하리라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이 누굴 증거해요? 예수님을 증거한다고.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런 거예요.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뭐 이런 거 한두 곳이 아니지. 요한복음 16장 13절부터 보면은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옛날 성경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성령은 자기 얘기를 안 해요. 오직 들은 것을 말하신다. 누구에게 들은 거? 예수님께 들은 거. 그러니까 성령이 뭐 역사한다 그러면서 뭐 성령께 뭐 들었다 그러면서 성경에도 없는 얘기, 예수님이 하지도 않은 말씀을 막 증거한다 그러면 그건 악령이야. 성령은 스스로를 제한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들은 말씀 안에서만 해요. 그러니까 어떤 때는 뭐 이렇게 들려올 때가 있잖아요. 뭐 이렇게 헷갈릴 때 성경하고 충돌이 와. 예수님 하시지도 않은 말씀 갖고 와요. 그럼 악령에 장난치는 거야, 그거. 그래서 예수님은 자의로 말하지 아니하시고 들은 것을 말씀하신다. 이제 아시겠죠? 뭐 그런 거예요, 쭉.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1절까지 내용이 그거잖아요. 예수님이 현상으로 왜 하나님보다 이렇게 낮아 보이시냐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하나님 본체시지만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러니까 목적이 이거죠. 왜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이렇게 낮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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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지고 깨지고 깨졌어요. 십자가에 죽으려고. 우리 살리려고. 그거 다 이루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뭐예요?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또 모든 이름을 예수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뭐예요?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이 뭐예요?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라고 시인하면 누가 영광을 받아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는 거라고. 이게 삼위일체 원리예요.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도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생기면은 이렇게 돼요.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셔요. 내가 높아지려고 그러면 우리는 깨지는 거고, 높아지려고 그러면 낮아지고 섬기려고 하면 높아진다. 그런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 원리가 뭐예요? 삼위일체 원리라는 것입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게 기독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논쟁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막 혼돈이 오다가 아리우스 때문에 AD 325년에 니케아라는 지금 터키거든요. 터키에 있는, 지금은 지명이 바뀌었어. 니케아라는 곳에서 공의회를 했어요. 해가지고 아리우스를 이단으로 규정하고 그 다음에 아타나시우스, 그게 삼위일체 우리가 믿는 믿음이거든요. 그래서 인터넷 같은 데 찾아보세요. 아타나우스 신경, 거의 사도신경과 똑같아요. 아타나우스 신경, 그걸 믿게 되었다고. 그게 정통 믿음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인간이심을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데 축복해 주셨어요. 아리우스가 쫓겨나가지고 어디를 갔겠어요? 로마 변경에 있는 게르만한테 갔다. 게르만. 그래서 게르만이 로마 정복하기 이전에 다 아리우스파의 믿음을 가졌어요. 게르만이. 그래서 게르만에게 1차적으로 전도를 했던 게 아리우스예요. 그래서 걔네들은 전부 다 예수님을 인간 예수로 믿는 거죠. 그러다가 여러분 역사에서 되게 중요한 게 프랑크 왕국이라고 있죠. 그 프랑스가 독일의 시작이다. 서프랑크, 동프랑크. 거기에 통합왕이 클로비스 1세라는 사람이 있는데, 클로비스, 이거 되게 중요한 인물이에요. 클로비스 1세. 하나님 말씀을 읽다가 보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깨우침이 성령의 임재하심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아타나시우스, 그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는 것을 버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야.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믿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래서 클로비스 1세 때 드디어 온전한 아타나시우스의 신앙을 받아들여요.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축복해 주셨어요. 서프랑크, 프랑스도 축복해 주고 독일도 축복해 주고 다 일어났고, 그때 우리는 싫어 그리고 도망친 놈들이 서고트족이거든. 서고트가 피레네 산맥 넘어가지고 스페인으로 갔다고. 나중에 이슬람이 와가지고 다 정복해버려서 거기 이슬람화 돼버렸어요. 15세기 될 때까지. 이세발라 그 뭐 왕인가 뭐 나올 때까지. 그래서 큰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제부터 길을 열어주시고 복 주시고 그런 게 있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바른 믿음 가지십시오. 이게 19세기에 오면 또 뭐가 되는지 알아요? 19세기에 다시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는 운동이 벌어졌어. 유럽 쪽에서. 그것을 역사적 예수라 그래요. 역사적 예수. 여러분이 존경에 마지않는 리빙스턴 같은 사람, 슈바이처 같은 사람이 신학자인 거 아세요? 뭐 사랑도 있지만 이 사람이 역사적 예수 이런 거 믿고 예수님의 신성을 믿지 않은 사람이에요. 슈바이처 너무 존경하지 마. 슈바이처 100주년 그래서 제가 기념우표 샀던 거 다 찢어버렸어. 어렸을 때 슈바이처 100주년이었거든. 내가 이거를 믿고 찢어버렸어. 되게 아까웠지만 찢어버렸어. 그랬던 적도 있거든요. 그런 거라고. 역사적인 19세기 때 계속 지금도 그 흐름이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 아니다, 인성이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시라고요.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할 때 능력과 은혜가 드러나게 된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도 뭘 봐야 돼? 예수님이 누군지. 사도행전 2장 36절을 보면은요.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많이 있는 얘기 아니에요. 이게 엄청난 선언이라고. 이게 아타나시우스의 선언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자 구원자 되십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거 말고 그냥 내게 복이나 주고 내게 뭐 힘 주시면 내가 하겠습니다. 기복의 기복.
제가 얘기했잖아요. 삼위일체 원리가 뭐라고요? 나를 부인하고 상대를 높여주는 거예요. 그게 삼위일체 하나님의 원리거든요. 우리도 믿으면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 그래서 마태복음 뭐 7장 22절 같은 데 그런 거 나오잖아요. 뭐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주여 주여 내가 주의 이름으로 뭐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 그래요? 내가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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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뭐예요? 나를 강화시킨 거예요. 나를. 그러니까 예수님은 인간 중에 하나일 뿐이지 내가 하는 거야. 내가. 그래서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능력 받아가지고 내가 강화돼서 내가 선지자 노릇 귀신 쫓아내고 권능을 행했다. 내가, 내가. 우리 그게 기복이잖아요. 나를 강화시켜서 내가 주께 영광 돌리면 내가 짠하고 멋있어지지 않아. 도무지 알지 못한대요. 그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죠? 시편 103편 14절 같은 데 보니까 우리 체질을 아신다고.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예수님 만나면요, 우리가 뭐가 되느냐 하면 먼지라는 걸 깨닫게 돼요. 그래서 베드로가 누가복음 5장에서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뭐라 그래요? 불쌍히 여기서 나를 떠나소서. 난 죄인입니다. 나는 먼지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거부터예요. 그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 주시는 거죠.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 생명으로 오시는 거라고. 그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내가 죽기 이전에 우리 자꾸만 뭘 하려 그래. 그래서 우리도 초신자들 올 때도 그래. 뭐 교회에서 뭘 하겠다는데 하지 말라고. 예배나 열심히 드리라고. 우리 예배 제대로 안 드리고 일부터 했던 사람 가운데 살아남은 사람이 몇 명이나 돼요. 그거 왜냐하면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런 거거든요. 나는 먼지뿐임을 알아야 돼요. 나는 진토임을 알아야 되고 난 죄인이고 그걸 알아야 된다고. 아, 난 이거하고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다 하신 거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는 이북 사람이기 때문에 만두를 맨날 빚었어요. 제가 효자잖아요. 어머니를 돕겠다고 모래 장난하는 그 땅 따먹기 하는 거 있잖아요. 그 손이 좀 더러웠겠지. 가서 거들어 준다고 가면은 소리를 버럭 지르면서, 그죠? 이 종갓나 새끼 그러면서 저리 가! 그때 저는 그게 웃기지가 않았어. 요즘에 그 초등학생들 그 웃긴 답안 있잖아요. 어머니가 일하는 걸 도우려 할 때 엄마가 하는 말이 뭐지요? 너는 가만히 있는 것이 돕는 거야. 이 정답이었어요. 나한테 맨날 그랬어요. 너는 가만히 있는 게 돕는 거야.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아무것도 못해요. 내가 죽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생명을 심겨줘야 돼, 주님. 주님 믿을 때 생명이 생기는 거라고. 그때 뭐라 그래요? 너는 가만히 있는 게 나를 돕는 거야. 가끔가다 이렇게 미술관 가면요, 작품에 손대지 마시오. 여러분이 미술에 기여하는 길은 작품에 손대지 않는 거예요.
손대면 망쳐요. 그래서 이 말씀이 어디에 또 나냐. 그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것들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시편 104편에 나오거든요. 104편 쭉 읽어보세요. 104편 31절 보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 것이며 여호와는 자신께서 행하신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이거 인간이 이렇다 그러면 사이코죠. 누가 해준 것 같고 기뻐하는 게 아니고 여호와는 자신께서 스스로 행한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대요. 하나님의 충족성이라 그러죠. 하나님이 하신 일로 기뻐하는 거고 그 기뻐한 일에 우리를 초대하는 거죠. 생명으로 초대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믿는 자에게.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먼지임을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죄인입니다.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심겨주시고 생명이 심겨지고 난 다음에 이제 생명이 있죠? 그 다음에 뭘 줘요? 우리에게 사명을 주는 거예요. 아무거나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원하는 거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사명을 주신다고. 나는 사명을 주신 것이 이런 거라고 생각해요. 어떤 게 생명이 있는지 없는지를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 나무가 있잖아요. 봄에 나무가 있는데 죽은 나무인지 살아있는 나무인지를 어떻게 알죠? 봄 되면 생명 조건이 충만해지죠. 그럴 때 다 죽은 것 같이 보이잖아요. 죽은 나무인지 살은 나무인지 어떻게 알아? 근데 어떤 나무에는 싹이 터요. 살아있는 거예요. 어떤 나무는 좋은 조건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 죽은 나무예요. 똑같이 물이 오잖아요. 비가 막 내려요. 그러면 살아있는 나무는 울창하게 잎을 내요. 죽은 나무는 썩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하기 이전에 조건이 좋아지는 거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죽어 있어요. 생명이 없어요. 생명이 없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복, 하나님 나에게 돈도 떼가지고 주시고 뭐 출세하게 해주시고 뭐 좋은 여건 주시고 여건이 되게 좋아요. 생명이 없는 상태에서 잠깐만 주어지면 어떻게 되죠? 썩어요. 근데 우리 생명이 뭐예요? 예수님 믿는 거죠. 요한일서 5장 12절 보니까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예수님 믿는 게 생명이에요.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래서 주님께서 우선적으로 생명을 먼저 주신다고. 생명 주시면 조건이 좋아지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생명의 역사가 벌어진다고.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걸 먼저 하시는 거라고요. 내가 하는 일은 넌 가만히 있는 게 돕는 거야. 그래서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라고 그러잖아요. 믿는 게. 먼저 믿는 게 우선이야. 우리가 할 일은 믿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이 그렇게 중요해요. 그럼 믿기만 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그 얘기가 아니라니까. 맨날 우리는 오해만 당한다고. 믿어서 생명이 생겨야 그때부터 좋은 조건이 생길 때 열매를 거두게 되고 승리하게 되는 거라고요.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믿음이라는 게 선물이고 이게 이거보다 큰 축복이 없다는 게 뭐냐면, 여러분 예수님 믿는 게 복이에요. 축복으로 은혜를 주시니까 믿어지는 거지. 예를 들어서 누가복음 7장에 보면 세례 요한이 이제 하는 행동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설명해요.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안 먹고 포도주도 안 먹었더니 미쳤다 그러더라. 근데 인자 가서 먹고 마시니까 뭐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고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 그러더라. 그게 7장 33절 34절이에요. 그 다음 구절이 이해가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앞에 얘기는 뭔 얘기인지 알겠죠? 근데 지혜가 누구야? 예수님이잖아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예수님께서 믿음 주신 생명을 주신 사람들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뭐 안 먹으면은 저거 미쳤다 그러고 먹으면 뭐 포도주 식인자 이렇게 말하지 않고 예수님이 옳아요. 예수님이 구주예요. 이렇게 하는 건 뭐예요? 자기 자녀가 됐다라는 증거죠. 옳다함을 얻느니라. 잘 모르겠지만 한 가지 더. 누가 뭐 10장은 익숙하잖아요. 70명의 제자들 둘씩 둘씩 전도 보냈죠. 그랬더니 막 돌아와가지고 기뻐가지고 뭐 귀신도 항복합니다. 뭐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 하늘에 이름 기록된 게 기쁠 일이야. 그리고 그 다음 얘기예요. 21절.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독백 같기도 하고 기도 같기도 해요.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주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하나님께 기도하죠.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에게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나심을 감사하나이다. 여기서 어린 아이들 누구예요? 제자들, 이 어린애 같은 놈들, 철없는 놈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버지만 이 독생자 예수님이 하나님이 인간이 되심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이게 누구예요? 우리 크리스천들이에요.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그 다음 뭐라 그래요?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니네들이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이게 복이야. 생명이 들어간 거고 믿음이 들어간 거야. 복이야. 막 굉장히 빠르게 설명했지만 집에 가서 공부하라는 얘기예요. 읽어보라고요. 이거 보통 때 읽으면서 해석도 안 됐잖아. 해석 됐어요? 해석됐으면 평신도가 아니지, 목사지. 이게 해석이 됐냐고. 아는 척하고 끄덕끄덕 넘어갔지. 줄 안 긋고. 이게 이런 뜻이라고, 이런 뜻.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가 할 일은 뭐죠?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거. 그 믿음 안에 서 있으면 믿음이 우선이에요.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고 내 욕심대로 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뭘 줘요? 사명을 주신다고. 부르심. 그래서 내게 원하시는 그 사명 가지고 일할 때 비로소 우리 인생이 인생다워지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 뻘짓, 헛수고예요. 후회가 없어요. 미련이 없어. 주님이 부르신 것만 하면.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걸 뭐라 그래요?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죠? The grace given to me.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것만 한다고. 나머지는 다 헛짓이라고. 그게 하나님 백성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께서 주신 그 사명 붙들고 늘 후회함이 없고 미련이 없는 하나님의 거룩한 길만 걸어가는 은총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영광 보이소서 찬양하겠습니다.